하나님께서 정말로 진행하시고 역사하시구나, 역사하시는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저는 아이엠을 먼저 알고 있었는데 너무 오고 싶었었는데 거리도 멀고 저희 목사님이랑 같이 어, 한번 들어봤으면 좋겠다. 그리고 저도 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서 우리 여기서 같이 이렇게 사역하는 모습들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만이라도 이렇게 키워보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신청을 하게 됐거든요. 근데 우리 목사님이 시간이 안 맞아서 그 전에 오고 싶었는데 못 왔다가 이번 기회가 돼서 이렇게 오게 됐어요. 아까 우리 장 목사님이 얘기하셨듯이 어, 여기에서 하시는 그런 사역들이 우리 교회에서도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는 그러게 너무 마음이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정말 다음 세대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고 했는데 저희 교회에서 그 한 영혼이 살아나는 일들을 좀 보고 싶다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런 걸 우리 교회 소망을 가지고 그리고 돌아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우리 마이클 조 선교사님이 막 열방을 다니면서 이렇게 하시는 게 사실 너무 부러웠거든요. 그런 정말 저희 교회 이름이 열방이 들어가는 그런 교회인데, 아, 우리도 정말 세계를 품고 이렇게 나가야 되겠다 그런 기대감이 생기고 우리 교회 이름이 부끄럽지 않게 <laughs> 그렇게 해서 우리 아이들이나 우리 다음 세대들이 정말 북한을 넘어서 열방의 하나님의 복음을 들고 나가는 그런 세대들로 이렇게 자라나는 그런 모습을 보고 싶고 그런 모습이 너무 기대가 돼요. 그래서 저희도 정말 용기를 내고 결단을 한번 해볼까? 이런, <laughs> 이런 마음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기는 제가 결단할 수 있도록, 그리고 그 길을 함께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좋은 많은 돈 분들을 붙여주셔서 이렇게 그 길을 하나님이 기뻐하는 길을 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는 분 중에 어떤 사모님께서 씨비유피를 듣고 계시대요. 근데 저는 사실 씨비유피 안 들었거든요. 근데 그분이 목회자 세미나를 오시면 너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그래서 정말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하고 다음 세대가 살아나길 원하시는 그런 목회자분들은 이곳에서 꼭 한번 오시면 너무나 도전도 되고 희망도 생길 것 같고 빛을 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꼭 오세요. <laughs>
제가 작년 시월 달에 목회자 세, 세미나를 처음 참석을 했습니다. 그때 참석을 하고 난 후에 아이엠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알게 됐고, 그 이후부터 incubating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바로 작년 시월 목회자 세미나였습니다. 근데 오늘은 어, 참석자라기보다는 이제 incubating 끝나고 학교를 개교했기 때문에 우리 앞서 저희 incubating 센터 목사님이신 장도진 목사님과 함께 예, 동행을 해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새로운 느낌을 경험하기 위해서 어, 다른 분들의 그런 간증, 그리고 또 학생 선교사님들의 간증을 듣고 많은 은혜를 받았고, 또 다른 감회가 느꼈던 것은 작년 시월 달에 저도 똑같이 참석자로서 여기 앉았었는데 그때 강사로 쓰셨던 아이엠비에스의 고병찬 목사님, 조지영 목사님, 또 장도진 목사님, 그렇게 세 분이서 강사로 또 말씀을 선포하실 때 그 모습을 보면서 아, 나도 빨리 저 자리에 서고 싶다 했는데 아까 잠시 섰거든요. 어, 그 소망을 오늘 이루게 돼서 너무나 감사하고, 또 하나님께서 정말로 진행하시고 역사하시구나, 역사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우리 목회자 세미나를 통해서는 처음에는 불분명했던 이 비전이 이곳을 통해서 분명해지고 명확해질 거라 믿습니다, 저는. 왜냐하면 제가 그렇게 경험했기 때문에. 그래서 많은 오시는 분들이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비전과 소망을 꿈꾸게 되고, 또 그 비전과 소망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나아가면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분들을 통해 부흥의 물결을 일으킬 거라 저는 믿습니다. 목회자 세미나는 실전이다. 여기서부터가 시작입니다. 저는 이 작년 시월 달 목회자 세미나를 통해서 뛰어들었거든요. 실전으로 옮겼거든요. 그래서 목회자 세미나는 이제부터는 실전이다. 시작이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